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경영알리미 유지영입니다. 벌써 벚꽃이 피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학교 오는 길마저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꽃이 피는 봄에 가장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이 설레이는 마음으로 아주대학교 경영대학 사월 이 주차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월 구일부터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상반기 채용 대비 면접 합격 전략 특강을 시작합니다. 영업, 마케팅, 경영 직무부터 인성, 임원 면접까지 다양한 분야의 면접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줌을 통해서 진행되며 신청은 각 회차별 시작일 오전 아홉 시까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최종 합격이 목표라면 면접 특강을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경영 인텔리전스 학과 학생 여러분들, 데이터 분석 자격증 응시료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에이디피, 에이디에스피, 에스큐엘디 자격증 등 데이터 분석 관련 자격증과 클라우드 관련 자격증을 응시할 계획이 있는 학생들을 위해 자격증 시험 응시료를 전액 지원한다고 합니다. 합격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불하였던 응시료를 환급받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현재 열여덟 명에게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중간고사 전에 미리 자격증 시험 계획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제육 기 서민금융 서포터즈 포용프렌즈를 모집합니다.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빛나는 아이디어로 정책 서민금융상품과 각종 금융정보를 알리게 됩니다. 유튜브 출연 기회, 활동비 지급과 같은 혜택들을 누리면서 금융공기업 관련 경험을 쌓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주니어 마케터 크러셔 이 기를 모집합니다. 크러셔는 롯데칠성 맥주 신제품을 재밌게 홍보하는 이색 대외 활동인데요. 주류 판매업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알바와 병행할 수 있는 단기 스펙업 활동입니다. 브랜드 키트와 굿즈가 제공되며 본사 견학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참고하여서 지원하길 바래요. 이번 주 경영대학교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벌써 시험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다들 벚꽃도 열심히 보시고 시험 공부도 열심히 시작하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